안녕하세요. 햄버거입니다. 자, 3983큐브 맞추는 공식. 자, 드디어 마지막 8단계네요. 이거에는 이제 다 맞추는 건데, 네, 7단계까지 다 하셨다면 1, 3번이 다 맞을 건데, 아예 다 맞는 부분이 있을 수도 있을 거예요. 그럼 그 부분을 왼쪽에 두고 시작하시면 됩니다. 이번 8단계 공식은 제 생각에는 가장 쉬운 것 같아요. 제 동생도 이 큐브를 할 때 제일 먼저 외웠던 공식이 8단계예요. 그래가지고 이거는 진짜 부담 없이 하실 수 있습니다. 그럼 시작해 보겠습니다. 이렇게 위로 흰색 면을 노란색 면으로 올려주고, 이렇게 있을 때, 이렇게 됐을 때 이렇게 올려주고, 이렇게 있을 때 네, 이렇게 해줍니다. 그리고 이제 여기 위를 꽉 잡고 얘만 왼쪽으로 돌려줍니다. 그 다음에 이걸 180도 돌려요. 그래도 이렇게 되거든요. 그 다음에 얘를 이렇게 다시 잡고 이렇게 돌려주고 이렇게 해서 이렇게 맞춰주면 되는데 한 번 더 해야 돼요. 저 같은 경우는. 근데 다 맞추신 분들도 계실 거예요. 그럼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. 이번엔 빨리 해볼게요. 네, 완성이 되었네요. 네, 그러면 지금까지 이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